으랏차차 원동기! 네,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으랏차차 원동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내외관 리뷰도 할 거지만은 오늘 제가 X7 페이스리프트 모델 40i 가솔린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상세 모델은 이제 디자인 퓨어 모델이고요. 지금 이 영상에서 보일지는 모르겠지만은 6인승입니다. 그래서 한눈에 봐도 굉장히 더 7인승보다는 좀 더 넓은 느낌이 있어요. 그 이유는 2열이 이제 공간이 뚫려 있고요. 7인승이랑 6인승이랑 승차감은 크게 다르진 않지만 오늘 한번 6인승 한번 제가 시승하면서 좀 제가 느끼는 이 느낌들을 좀 같이 공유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기존 모델보다 전장이 30mm가 더 길어졌습니다. 안 그래도 5m가 훌쩍 넘어가는 크기라서 부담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지만은 그거보다도 더 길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방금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은 유턴할 때요, 생각보다 그렇게 차가 그렇게 기네 이런 느낌은 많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integral steering이라 그러죠. 이제 뒷바퀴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저속 구간에서도 최대한 3도 정도 각도를 이제 뒷바퀴를 틀기 때문에 길이가 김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날렵하게 유턴이나 코너링을 보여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 integral steering wheel이 들어가면은 회전 반경이 한 0.8m 정도 더 줄어들기 때문에, 더 짧아지기 때문에 길이는 5100mm가 넘지만 거의 5 시리즈와 비슷한 수준의 회전 반경을 갖게 되는 거고요. 분명히 그 이점은 이런 일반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 골목골목 주행이 많으신 분들, 그 다음에 요즘 아파트들 같은 경우들 웬만해서는 다 주차 공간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막 이중주차도 막 피해야 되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런 데서도 차가 이 크기가 부담스러움을 충분히 줄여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풀 체인지가 아니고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 모델과 아주 큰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습니다. 일단 지금 보여지는 화면처럼 이 타르투포 시트, 이 시트 컬러도 동일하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가죽 이 느낌은 굉장히 편안합니다. 다른 모델도 좋은 가죽을 쓰지만 일단 X7과 7에 들어가는 가죽은요, 메리노 가죽이에요. 그래서 BMW 이 가죽 라인업에서 가장 최상위 고급의 가죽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속도와
확실히 나파 가죽이나 다코타 가죽, 바네스카 가죽이랑 비교했을 때도 굉장히 부드럽고 푹신푹신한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단순히 푹신푹신만 한 건 또 아니에요. 어느 정도는 단단한데 바네스카보다는 좀 부드럽고 몸이 이 시트에 말려 들어가서 꽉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450m 시속 70km.
그러니까 말려 들어가기까지는 굉장히 부드럽게 푹 이제 푹신푹신하게 유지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져보시면은 이 가죽 두께감도 굉장히 두꺼워서 돈을 많이 썼구나 이런 걸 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보통 한 60, 70km 정도로 지금 속도를 내면서 지금 시내에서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알고 계시던 뭐 일반 중형 세단이나 뭐 M5, M3에서 느낄 수 있었던 승차감이랑은 거의 정반대 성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뭐 BMW 하면은 거의 모든 차들이 굉장히 하드하고 핸들이 굉장히 피드백이 빠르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이 차량은 확실히 그런 운전의 재미보다는 편안함 위주로 만들어졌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 푹신푹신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X5나 X6 리뷰를 했을 때 제가 정말 부드럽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어떤 분이 댓글에 이런 말을 남겨주셨어요. 그렇게 따지면 렉서스 타셨던 분들은 오해한다고, 딱딱한데 부드러운 걸로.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뭐 5 시리즈나 또는 뭐 3 시리즈도 뭐 M340i 이런 차들이 이제 유난히 하드하지, X5, X6, X7에 들어가는 이 서스펜션들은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 특히나 X7 같은 경우는 길이도 더 긴데다가 에어 서스펜션이 더 부드럽게 세팅이 되었기 때문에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 국내 차든 국내 차랑 뭐 제네시스를 말하는 거겠죠. 제네시스나 또는 뭐 벤츠, 뭐 아우디 다른 차랑 비교하더라도 굉장히 이 컴포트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만큼 조금 개인적인 운전의 재미를 위한 것보다도 좀 가족을 위한 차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으랏차차 원동기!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이렇게 조금만 악셀을 밟으셔도요, 터보렉 없이 그냥 2톤이 훌쩍 넘어가는데 거의 2575km, 거의 두 돈 반이죠. 그만한 무게임에도 불구하고 또 내가 밟고 싶을 때 밟으면은 뭐 출력은 부족함 없이 나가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이게 굉장히 하드하고 공격적인 세팅이 아니라 부드러운 세팅으로 출력은 나가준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편안한 차를 타도 대부분 사람들 그렇잖아요. 사실 저만 해도 뭐 남양주에서 출퇴근하면서 운전할 때 보면은 항상 얌전하게만 운전하는 분들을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본 적이 없어요. 거의 한 10대 중에 7, 8대는 뭐 뚫리는 구간 나오면은 엄청 막 밟으시는 것 같은데, 그만큼 가족들이랑 탈 때는 좀 더 부드럽게 좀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럼 혼자 타실 때는 무게가 무겁지만은 내 생각대로 나가주는 차량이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으랏차차 원동기!
그 다음에 일단 저희 7도 그렇고 X7도 그렇고 신형 3 시리즈 공통점이 있어요. 이제 신형 모델에서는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거 하나 보고서도 X7이나 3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7을 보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멋있어요. 사실 지금 저희가 이 커브드가 좀 익숙해서 그렇지 TV나 이 컴퓨터 모니터 같은 경우도 커브드가 처음에 나왔을 때 정말 사람들이 우아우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계기판과 이 센터 디스플레이가 통합돼서 나오니까 확실히 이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미래적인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단순히 뭐 심미적으로 이쁘고 멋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운전자가 바라보았을 때도 굉장히 큼직큼직해서 보기가 편해요. 특히나 이제 기존의 ID7이랑 비교했을 때 이 터치감도 더 개선이 된 느낌이 나고요. 제가 이제 아이폰 유저인데 조금 과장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거의 뭐 아이폰 터치감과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걸 눌렀을 때 이 피드백이 굉장히 빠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원하고자 하는 설정이나 어떤 걸 하려고 하셨을 때 바로바로 반응을 해주기 때문에 답답함도 없고요. 그 다음에 하나로 이어져 있으니까 내가 괜히 심리적으로 뭔가 안정감이 느끼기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계기판 같은 경우는 되게 기존과는 다르게 다양하게 레이아웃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가운데 컨텐츠도 뭐 지도로 할 건지, 뭐 또는 뭐 반자율주행 또는 뭐 트립 컴퓨터 다른 걸 보게 할 건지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레이아웃도 이 디자인이라고 그러죠. 디자인을 여러 개로 바꿀 수가 있는데 하나의 레이아웃으로 설정을 하면은 애플 카플레이나 지도를 직접 계기판에 띄울 수가 있어요. 그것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굳이 운전자가 뭐 지도를 보려고 이쪽으로 시선을 향하지 않아도 되고요. 내 계기판만 봐도 뭐 지도를 볼 수 있으니까 그 점이 굉장히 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중앙에 있는 모니터는 내가 뭐 다른 자주 설정하는 화면을 미리 놓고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으랏차차 원동기!
그 다음에 X7은 뭐 승차감뿐만 아니라 이런 곳곳에 소재들을 굉장히 좋은 고급 소재를 사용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검정 색깔들은 이제 알칸타라 소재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오늘 저희가 시승하고 있는 코스는 이쪽 오포 쪽이에요. 이제 분당에서 이제 오포로 넘어가서 여기 많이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길이 굉장히 울퉁불퉁하거든요. 근데 정말로 5 시리즈를 타고 있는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거의 모든 노면을 다 걸러주는 느낌이랄까? 뭐 잔진동부터 해서 큰 진동까지 다 걸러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굉장히 부드럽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최근에 제가 아기가 있는데 제 아는 분이 이제 X7을 타고 있어요. 그래서 맨날 5 시리즈랑 이제 컨트리면서 이제 아기를 맨날 카시트하고 채우다가 이제 X7을 타고 같이 외출하는 일이 있었는데, 이제 제 아기도 데리고 그때 2열에 태울 때 너무 편하더라고요. 일단은 차가 높으니까 아기를 이제 아시잖아요. 이제 아기를 키우는 부모님들은 차에 태울 때마다 허리가 너무 아파요. 그게 뭐 한두 번은 괜찮은데 계속 수그려서 아기를 이렇게, 아기 몸무게가 거의 대부분 5kg에서부터 뭐 10kg 넘게까지 안아서 이렇게 차에 앉히니까 이 허리가 골병 들거든요. 근데 X7 차가 높으니까 아기를 카시트에 이제 채울 때도 거의 뭐 선 상태에서 넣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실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벌써 애가 이제 인지 능력이 생겼어요. 뭔가 이제 좋아하면 좋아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싫은 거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싫은 걸 표현을 하는데, X7을 태우니까 정말 편안해하고 행복해하는 거를 표현을 하더라고요. 말로는 아니지만 표정이나 행동으로. 그만큼 X7은 2열에 앉는 고객들, 뭐 2열에 앉는 다른 가족분들이 더욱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으랏차차 원동기!